Okay, so now we will have a final PBL report and the final project presentation of Mr. Park. Okay.
네, 지난번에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제 Q&A나 전반적인 PBL 보고서는 좀 짧게 진행을 하고요. 프로젝트 proposal 그 결과에 대해서 좀 더 초점을 맞춰서 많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한 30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천천히.
네. 아, 이게 중간에 계속 멈추더라고요. 이게 너무 커가지고.
그게 왜 그러냐면 멈춰. 멈춰. 아래 한글 때문에. 아래 한글을 그렇게 놨으니까 그렇지. 자.
네. 우선 전반적으로 이거 PBL 리포트를 가지고 이제 다 훑는 거는 이게 시간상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요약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사실 처음 3, 4월 진행했을 때는 이제 PBL 보고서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좀 헤맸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한 5월 정도 들어가서부터 이제 프로젝트 같이 학생들이랑 같이 진행해가고 뭐 reference도 공유하고 뭐 코드도 공유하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서로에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았고요. 그래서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도 다 같이 참여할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좀 의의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쭉 했던 것보다는 아무래도 뭐 실제로 수행을 했던 것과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었고요. 네, 제가 좀 의미 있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몇 개 찝어가지고 Q&A에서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초반에 했던 것 중에서 저는 이 부분이 좀 인상 깊게 남았던 기억에 남은 기억이 있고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올렸던 건 아니고 SKKU 이제 Matrix Calculator라고 그래가지고 라카바하고가 먼저 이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실제 저도 실습을 한번 해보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다라는 걸 알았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기능이 없는 것 같다라고 라카바하고가 말을 해줬던 게 inverse matrix를 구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뭐 코드들을 조금 조금씩 바꾸면은 inverse matrix도 같이 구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토론을 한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뭐 inverse가 없는 경우에는 warning 메시지를 띄우게 하면서 inverse 있는 경우에는 inverse를 좀 만들어주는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었다라는
오픈 소스 코드를 쓰고 있으니까 필요하면 고쳐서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런 내용이 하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쭉 계속 뭐 수업 요약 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하다가 이제 한 4월쯤이었을 거예요. 3월 말 4월쯤 돼가지고 이제 교수님께서 학생들에게 하나하나씩 과제를 주시면서 이런 것들 한번 프로젝트와 관련 지어봐라 라고 했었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그래프 이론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프 이론에 대한 뭐 이거는 되게 쉬운 내용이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더라, 이런 개념들이 있더라 라는 것들을 소개한 내용이 있었고, 이거는 쭉 이제 그 교과서 내용을 설명을 한 거였고, 실제 제가 사용하는 뇌 영상에서 그래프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이런 correlation matrix 같은 것들을 apply 할 수 있더라라는 것을 설명을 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reference들도 쭉 달아놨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행렬을 어떻게 sparse하게 만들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중에서 여러 가지 세 가지 방법을 제가 제안을 했었었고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은 뭐 실제로 구현을 해봤기 때문에 세 번째 방법 초점 맞추겠다, 뭐 이런 식으로 처음에 소개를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이런 간단한 이론이나 그림들도 같이 첨부를 했었던 기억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뭐 공부를 해볼 예정이다라고 그때는 설명을 했었던 내용이고, 계속 쭉 내려가면서 이렇게 그래프 이론에 대해서 조금 더 보완해가지고 올려놓았던 내용들도 많이 있고요. 아무래도 그래프 이론만 가지고 하면은 좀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하는 것들에 적용을 시켜가지고 여러 가지 fMRI나 뭐 DTI 영상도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더라라는 것들 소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아마 제가 그 다음부터 4월, 5월 중에는 계속 이제 학생들이랑 수업 관련 내용에 대해서 요약하고 토론하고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많이 맞췄었기 때문에 쭉 이런 내용들이 이어져 있었고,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가장 최근 들어서 프로젝트 관련해서 초점을 맞췄던 부분이 있는데, 11번. 이때부터 이제 실제 프로젝트를 구현하겠다라는 걸로 진행을 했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sparse matrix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거를 한번 오픈되어 있는 R 코드, 아마 파이썬, R이 아니라 그냥 파이썬 코드일 거예요. 이걸로 한번 오픈되어 있는 걸로 수행을 한번 해보았다라는 내용으로 이런 결과 파일을 얻을 수 있었었다. 그래서 이거를 나의 연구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는 게 어떨까, 코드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했던 내용이고요. 이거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나의 연구에 가장 연관이 있는 reference를 한번 소개를 해보자 라는 의미로서 Reference를 하나 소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제가 했던 연구가 거의 이 flow 그대로 가게 될 겁니다.
차이점.
차이점은 이제 뒷단에 이 노드를 설정, 앞단에서 노드를 설정, 그래프 노드를 설정하는 방법이 다르고, 그리고 이 논문에서는 이제 K-means clustering을 써가지고 이제 매트릭스를 clustering 했는데 저는 그것까지는 하지 않고 이제 data driven이 아니라 어떤 실제 사람의 behavior state를 가지고 그 state를 나눠서 진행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그 뒷단에 실제 사람의 어떤 뇌 상태와 사람의 행동학적인 특성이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는가 그런 것까지 연관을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Q&A에서 진행이 되었었고요. 실제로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한 내용을 이쪽부터 조금씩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듯이 제가 하려고 했었던 프로젝트는 매트릭스를 sparse하게 만드는 거, 이게 가장 핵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전처리라던가 여러 가지 다른 뭐 네트워크 파라미터를 계산하는 거 이런 것들은 좀 부가적인 것들로 제가 치부를 했었고요. 그렇다면 sparse matrix를 만드는 게 왜 필요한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motivation 쪽에 간단하게 적어놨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dynamic connectivity에 초점을 맞추게 되는데 다이나믹이라는 거는 이제 뒷부분에 약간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체 time series를 가지고 하나의 매트릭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time series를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그 correlation matrix를 만들기 때문에 여기에 충분한 정보량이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sparse하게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inverse matrix를 구하는 과정이 있는데 거기서 만약에 inverse가 없다면 이제 ill-conditioned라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sparse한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inverse를 시키겠다라는 내용으로 진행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것만 하면은 또 재미가 없으니까 실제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실제 사람의 뭐 뇌 state랑 뇌 상태랑 어떻게 연관이 있을까 이런 것들까지 진행을 했던 내용이고요. 전반적인 뭐 이론이나 이런 것들은 어차피 뒤에 이제 experimental result를 설명을 하면서 계속 중간중간 설명을 드릴 것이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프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래프 이론, 뇌에 적용이 되는 그래프 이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는 이제 연결성 분석이라고 해서 connectivity analysis라고 많이 명명을 합니다. 거기에서 그래프 노드는 뇌의 각 영역들 또는 voxel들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고요. 엣지 같은 경우에는 뇌 fMRI를 이용하면은 뇌 영역들 간에 얼마나 강하게 연결되어 있는가 그 값이 될 수가 있고 DTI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연결되어 있는 neuronal fiber 그런 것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voxel마다 time series들 간의 correlation을 구해서 이렇게 매트릭스를 만드는 것, 여기까지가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 connectivity analysis입니다.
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지금까지는 이 모든 time series들을 다 이용해가지고 이 time series, 저 time series를 다 해서 하나의 매트릭스를 만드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요즘 들어서 이제 사람의 시간에 따라서 뇌 상태가 변화한다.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반영을 해보자 해서 나온 게 dynamic connectivity라는 개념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초점을 맞췄던 거는 어떻게 sparse하게 만들 것인가, 그리고 뇌 상태에 따라 기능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이거는 이제 clinical하게 연관성을 살펴보면서 진행을 한 내용이고요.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covariance matrix를 sparse하게 만든다는 의미가 뭐야? 어떻게 sparse하게 한다는 소리니까 뭐야? 어떤 의미로 sparse하게 만든다는 거야?
가장 수학적으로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매트릭스가 있을 때 요소들이 막 element들이 다 있을 텐데 그 중에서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0으로 다 버려버리는 그런 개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여기에서도 만드는 방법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강한 edge weight는 또 더 강하게 만들고 약한 건 더 약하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graph theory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도 많이 설명을 수업 시간에 계속 드렸기 때문에 뒷부분에서 계속 설명을 하면서 또 나오니까 쭉 넘어가고요. 네. 전반적으로 제가 수행을 했던 experimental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이제 MRI 데이터, 이제 structure MRI랑 functional MRI 두 개를 얻어가지고 그 영상들을 전처리를 하고 시계열 정보를 추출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dynamic connectivity matrix를 만들고 그거를 sparse하게 만들어서 다시 네트워크 파라미터를 추출을 하고 이제 그게 뇌 상태 간에 이제 네트워크 파라미터가 어떻게 변화하는가 이런 것들을 쭉 진행을 했었습니다. 먼저 영상 전처리인데 제가 얻은 영상은 이제 task MRI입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이 사람들에게 영화를 보여주는데 영화를 보여줄 때 영화의 순서를 막 섞어가지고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영화가 무슨 내용이지라고 모르는 상태에서 보게 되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영화를 계속 보다 보면 아, 이게 이 내용이었나 하고 딱 깨닫는 순간이 있어요. 그때마다 이 사람들이 버튼을 누르게 하면서 어느 정도 깨달았을 때 그때 순간을 측정을 하는 겁니다. 그런 task를 줬었었고요. 먼저 MRI, 네,
실제로 영화 볼 때 본인이 그렇게 느끼는 때가 어떤 때예요? 영화 사이의 연관성, 처음에 설정 잡아놓은 게 딱 매치될 때, 아, 그래서 그랬었지.
네, 네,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그럴 때 사람들이 반응을 주로 한다 이거죠.
네,
또 그거 말고 또 다른 또 특이한 예가 어떤 때 있었어요? 어떤 영화에서? 어떤 경우? 딱 깨우친다는 게 그게 언제 주로 그런 사례를 본 것 같아요?
네.
어떤 스토리가 앞에서는 너무 뒷부분 얘기만 보여주니까 앞에서 인과관계가 없이 막, 아, 이게 왜 도대체 이렇게 일어나지라고 하다가 다시 뒷부분에서 네,
인과관계가 드러날 때 사람이 뇌가 자극을 주로 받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좀 한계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인과관계가 일어날 때. 근데 그게 사람들이 비슷하게 느껴요? 아니면 비슷하게 느껴요?
비슷합니다. 네, 그룹으로 하면 비슷하게 되고요. 지금 30명 정도로 했는데 거의 비슷한 상태고요. 근데 하나가 한계점이 이제 측정할 수 없는 게 뭔가를 깨닫긴 깨달았는데 잘못 깨달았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까지 반영하는 task는 아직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깨달았다. 그냥 잘못된 건 아니고 깨달았다. 이 정도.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뇌영상을 처리할 때 뼈를 깎아주는 작업이 제일 먼저 진행이 되고요.
그래요.
네. 그리고 영상 정합에서도 영상이 서로 다른 dimension에 있으니까 같은 공간에서 똑같이 비교하기 위해서 계속 영상 정합을 해주는데 여기에서 저희는 주로 뭐 rigid body라든가 affine transformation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뭐 cost function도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 fMRI에서는 주로 여러 조직 중에서 특정 하나의 조직에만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거든요. 다른 곳에서는 시그널이 안 나타난다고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영역만 분할을 하기 위해서
그래. 지금부터는 이 논문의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가니까 이거는 녹화를 하지 않고 그 다음에 그냥 설명만 하도록 합시다.
네.
동영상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이 영상은 이제 dynamic connectivity를 분석을 하면서 시간에 따라서 매트릭스가, 그러니까 covariance matrix가 어떻게 달라지는가 이거를 설명해주는 동영상이고요. 이거는 실제 regularization을 진행했을 때 아까의 매트릭스가 sparse하게 변한 그 결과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두 개의 뇌 상태마다 그 네트워크 파라미터 값이 어떻게 다를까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한 그림입니다. 약간 약간씩 다른 거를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다시 정지를 하고.
마무리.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초점을 맞췄던 부분은 매트릭스를 sparse하게 만드는 방법, 이제 그거를 관련해 해가지고 제가 몰랐던 부분들이 많았었는데 그때 교수님께서 책도 한번 빌려주셔서 이제 norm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를 해보고 여러 가지 뭐 Q&A에다가 뭐 코드라든지 뭐 여러 가지 reference들을 공유를 해가면서 의견도 한번 구해보고 이러면서 쭉 진행을 했던 과정이 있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너무 나쁘지 않은 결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 이제 결과적으로 뭐 임상적으로도 충분히 해석 가능한 결과를 나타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구가 뭐 완전 나쁘진 않구나, 어느 정도 가능성이 보이구나 이런 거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좀 더 했으면 좋겠다 부분, 뭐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뭐가 있어요?
이 프로젝트에서요.
뭐 어떤 부분에 뭐가 더 있었으면 뭘 어느 부분 더 개선할 수 있겠다.
저는 여기서 이제 매트릭스들을 이제 dynamic connectivity니까 매트릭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이 매트릭스 자체를 한번 clustering을 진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매트릭스를
지금은 이제 behavior state에 따라서 그냥 첫 번째 state, 두 번째 state 딱 binary로만 나눴었는데 뇌 상태가 두 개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여러 개로 뭐 5개, 10개 정도로 clustering 해서 그들 간에 어떠한 좀 continuous한 signal이 있을까 이런 거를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사람의 상태가 두 개가 아니라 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겠다. 이런 것들도 밝힐 수 있을 것 같고요.
Reference 자세히 보여주고 그리고 또 그거에 관련돼서 아까 생성된 다른 뭐 동영상이라든지 하는 그런 reference를 목록을 쭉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 Refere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처음 몇 개 정도는 그냥 뇌 영상에서 사용되는 connectivity analysis고요.
Standard 하고 네, 중요한 거.
그 다음에 이게 dynamic connectivity. 여기에서 이제 regularization이라든가 K-means clustering 이런 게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썼던 논문들이고 여러 가지 뭐 그래프 노드, 엣지를 정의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고요.
자네가 제1저자로 한 게 몇 개가 있어요?
지금까지 5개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리고 뭐 이거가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했던 논문인데, 네.
프리드만 거예요? 예.
이 Graph Lasso라고 그래가지고 L1 regularization 방법을 설명한 내용입니다.
그래요.
그리고 다른 거는 이제 좀 소프트웨어 관련된 reference들이고요. 네, 그런 쪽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고서는 아까 그 부수 자료 동영상하고 어떤 거 디렉토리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이 뭔지 설명해 보시오.
네.
첫 번째가 무슨 동영상이에요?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실제 MRI 영상을 전처리를 하면서 코드 짠 거를 쭉 돌려본 케이스에 대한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Brain Network Atlas, 뇌 지도를 이용을 해서 시계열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에 대한 내용, 그리고 dynamic connectivity를 계산을 하면서 이 과정 안에 뭐 regularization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clustering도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네.
그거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만들어낸 매트릭스 형태, 그리고 네트워크 파라미터를 추출하는 과정, behavior state 두 개를 이용해가지고 state를 나누는 과정, 그래서 두 가지 state에서 매트릭스가 어떻게 다른가를 보여주는 과정입니다.
I see. 그 마지막 거 더 보여주세요.
이게 요겁니다.
아까 봤던 건가?
네.
그렇죠.
이렇게 다르더라라는.
어떻게 다른 게 어떻게 다른 거야? 의미를 보면.
이게 사실 매트릭스 자체만 보고 다르다라고 말하기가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네.
이게 색깔이 변하니까 아까 이게 상황이 status가 바뀌는 건 보여지지.
네.
이게 바뀐 게 어떤 의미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로 이해해야 되는 거야?
어떤 특정 영역과 특정 영역 간이 그 연결된 강도가 있잖아요. 그 강도가 다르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state에 들어가면은 이 영역과 이 영역의 연결성이 약해지고 다른 쪽이 더 강해지고 이런 보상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네, I see. 그래, 수고했어요. Any questions or comment? 질문. 참, 그러면 PBL 보고서의 마지막 final page 결론 정리하고 마무리합시다. 그래. 이제 한 학기 마치고 그 보고서를 다 쓰고 나서
네. 예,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부분들인데 5월 들어와서는 저랑 네, 네,
3월, 4월, 5월 쭉 한번 봅시다. 3월, 4월. 아까 얘기한 셈이지?
네, 네.
요약해서.
3월에는 솔직히 뭘 해야 될지 좀 막막한 부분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그냥 요약만 하고 그냥 대충대충 하고 이랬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동영상은 미리 보라고 많이 제공해 줬잖아, 기초자료를.
네,
근데 잘 안 봐줬단 말이지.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라고 해도 그게 기초인 것도 알고, 여기서 수학 기초를 배우러 왔음에도 불구하고 보면 지루한 거고, 그게 뭐 잘 모르겠고 그냥 물어볼 생각 별로 안 나고.
네, 그렇죠. 이제 또 네, 네, 뭔가 응용적인 부분을 하고 싶었었는데
알았어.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 다음부터는 오히려 그러니까 그렇게 봐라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볼 거는 딱 보게 하고 레포트를 내게 하거나 퀴즈를 보면서 그냥 나가는 게 맞겠어.
사실 그것보다는 이제 학생들이 원하는 게 어떤 건지가 먼저 파악이 돼야 될 것 같거든요.
실제로. 숙제해줘?
네.
아니지. 여기는 Mathematics for Machine Learning, Mathematics for Big Data야. 그거에 필요한 수학을 가르치는 거지.
네, 그,
그걸 가르치는 게 아니니까. 그건 공대 과목이 되니까. 어디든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야.
네, 이제,
수학과에서 계산하는 건 그걸 하기 필요한 수학 지식을 가르쳐 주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알면은 그쪽 가서 뭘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걸 배우러 여기 오는 거지.
네,
자기 문제를 여기서 풀어달라고 하거나 그거를 딱 풀어주는 그게 아니라니까. 거기에 필요한 백그라운드가 뭔지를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그게 처음에 동기가 달랐던 거야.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자세히 안 봤던 거지.
모델링인 줄 알았죠.
<laughs> 어쨌든 그다음 그렇게 해서 했고 3월에
네, 그래서 4월에는 그냥 저희 프로젝트에, 각자 프로젝트에 이제 집중하라고 하셔가지고, 프로젝트 관련돼서, 네, 제안서 쪽으로 많이 레퍼런스를 달았었고, 5월 쪽에는, 5월에는 제가 관련되어 있는 수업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제안서를 쓰고.
Eigenvalue, eigenvector라든지 clustering 부분. 그래서 그쪽 부분으로 초점을 좀 많이 맞춰서 진행, 그 저기 뭐야, 수업 요약도 했었고, 레퍼런스도 넣었었고, 코드도 한번 구현해봤고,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것들 외에도 실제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레퍼런스라던가 여러 가지 이론들, 그런 것들을 공유를 했었고, 구현을 해봤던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은 다 MATLAB만 이용을 했었는데 제가 익숙하기 때문에 뭐 나중에
빅데이터 하려면 또 R 써야 될걸? 그리고 이 세이지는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R 대문자야.
아, 네.
이름 쓸 때 이름 소문자로 쓰면 안 되듯이. 그래요.
네.
수고했어요. 질문, questions or comment. 라카바? Any questions or comment?